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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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봤는데 운동 되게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운동 시작하게 된계기가있을까요 왜냐하면 친구랑 놀다가 친구가 운동을 하자 그래서 운동을 같이 했는데 운동이 재미있어가지고 운동을 하게 됐어요. <laughs> 귀여워. 그러면은 운동 중에서도 최근에 제일 재밌게 했었던 운동 네. 철봉. 아, 철봉이요? 근데 여자애이가 철봉하면 쉽지 않은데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어. 거잖아요. 철봉이랑 턱걸이도 혹시 할수 있나요? 네. 아, 몇개 정도 할수 있어요? 15개쯤. 예, 15개요? 남자애들도 뭐 쉽지 않은데. 남자친구들이랑 해본 적 있어요? 네. 즐겼어요 혹시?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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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좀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어, 그럼 우리 지난번이랑 얘들 한 하고 싶래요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어 그래 그래 아빠야 가보시다 <laughs> 장난 이와이나 장난 와카 이가 로 개. e 진짜 빠르 r a 재